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귀한 손님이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꾸미고 지금 강태 씨랑 쉼터에 넘어가려고 하는데 자랑 하나 하고 싶어서 저희 애기 하나 또 입소됐거든요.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안 돼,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왜? 만삭 애기. 구조회였어요, 강태가. 밤에 몰래. 엄마 아빠 나갔다 와야 돼. 애기 오늘 낙지 마. 아니 털 봐. 와. <laughs> 잡는 족족? 또 좋아해요, 이런 거 애기들이. <laughs> 이 다다 자꾸 이거 씌워놓는데. 다다 왜 자꾸 이거 씌워놓는 거야?
어, 더워가지고.
아, 선풍기야.
어.
아, 나 헤드셋인 줄 알았네.
여기, 여기 얼굴에도 여기.
아이, 안 좋아요. 오늘이 귀한 족발, 귀한 사람들의 본사 임원분들이랑 차승원 배우님이 오시는 날이에요.
아, <laughs> 그랬어.
음.
어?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진짜 너무 부담되고 죽을 것 같아요. 강태야, 너 어때?
나도 지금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잘 해낼 수 있을까, 우리가?
아, 모르겠네.
어쩌다 귀한 분들이 여기까지.
응. 아, 너, 아, 너, 그 너무 부담돼가지고 지금. 멀미약 좀 먹어야 되겠어.
차승원 배우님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무소를 했더니 차승원 배우님을 만나게 되다니.
차승원님 삼행시.
네.
<laughs>
차차차? 어떻게 그건 준비 안 했는데. <laughs> 승, 승마장?
원?
원, 원숭이.
우리 근데 빨리 가야 돼. 어, 진짜 시간 없다. 큰일 났다.
음.
우리 이러다 약속 시간 못 지켜.
삼행시 연습이나 해야겠다. 큰일 났네.
개인기로.
아!
개, 개인기가 있나요?
다다 보양식 만들어요, 오늘. 강태랑 다다 끌려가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긴장돼?
괜찮아. 응.
<laughs>
사실 저희 직장이요.
여기는 어디 어디일까요?
거의 미용실. 자, 가자 가자. 그치.
어, 다다, 다다 같이 가자. 저희 이제 살, 살린 애들. 그 이렇게 꼬맹이들 탯줄 날려서 왔고 세 마리 다 가자.
응. 맞아.
어, 가자. 이제. 저희 센터예요. 지금 귀한 족발이랑 귀한 사람들 네, 본사에서 오셔서 본사 지금 준비하고 계셔.
아, 도도하네. 그럼 도도하네.
윙크 나와? 똑자는 야외 산책하실 분들을 모시러 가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으시고, 네.
그리고 이중줄 하나만 더.
네, 이거면 좀 괜찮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대표님 강아지 키우시나요? 안 키우세요? 네. 좋아요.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시면. 똑자. 똑자요? 네.
나오는
네. 아, 맞아요. 그 산책 나갈 때 맨날 끌려다니긴 해요. 힘이 어제 몸무게 쟀는데 삼십일 킬로그램더라고요. 힘이 근데 진짜 세요. 어.
우와. 와, 안녕하세요. 강태 앞으로 가봐.
어, 네, 잠시만요.
와, 쫄았다, 쫄았다. 이강태 쫄았다.
예, 안녕하세요. 차승원입니다. 저희는 유기견 보호소 포켓멍 센터에 와 있습니다.
키, 와, 진짜 포스가 키가 엄청 크시네요. 저도 이제 매번 집에서 혼자 이렇게 카메라 보고 찍다가 배우분들이랑 이제 여러 명이랑 찍으려니까 되게 부담이 돼요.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애들 하듯이 하면 되는 거죠?
어, 맞아요.
네, 그러면 되는 거죠?
네, 발, 자기 반려동물이랑 생각하시고 애들 청소해주고 놀아주고 밥 먹여주고 이렇게만 해주셔도 됩니다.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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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발전기가 와가지고 애기들이 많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게 개체수가 엄청 많잖아요. 그죠?
지금 또 제보가 수두룩하게 들어와요.
어.
어.
아니, 근데 이런 애들을 다 이렇게 일일이 하려면 엄청 힘드시겠는데?
음.
돈도 엄청 많이 들고.
맞습니다.
인간 애들은 사랑으로 키우고 얘는 돈으로 키운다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얘는 돈 엄청 많이 들어.
맞습니다.
여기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뭐 아프거나 이러면 어떻게 이렇게 저 진료를 받고 그래요?
네. 후원자분들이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그 금액으로 이제 저희가 병원 진료를 받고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 왜냐면은 병원비가 또 이게 동물병원이 만만치가 않거든.
네, 보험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구조를 하고 윙크 기준으로 말하면 이제 가서 건강검진하면 기본 한 칠십, 팔십만 원 정도 나오고, 만약에 여기 뭐 담낭이 아프다, 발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검사가 이제 수술이 들어가면 이제 기본 이삼백부터.
어, 보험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음, 음. 아니, 그리고 뭐, 뭐 감기다, 뭐 설사다, 뭐, 뭐 알러지에 뭐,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아,
뭐 피부병도 있고 뭐 그런 것들 다 전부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네네. 맞아요. 맞아요. 친구가 이제 바로 설사가 터지면 전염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는 바로 격리가 들어가고 바로 병원으로 이송.
그렇죠, 그렇죠.
네.
저 안에는 뭐예요, 저게? 아, 아, 그랬구나.
강아지를 숙소고, 네.
안녕, 안녕. 아이고, 어떻게 그랬다.
음,
어떻게 그랬다.
젊은 커플들이 반려를 하시고 전 남자친구가 버리고 갔대요.
음,
그래서 이제 사 일 동안 밥도 못 먹고, 네, 그래가지고, 예,
아, 어. 이 아이, 이 아이,
네.
하얀색이? 둘 다요. 같은
둘 다.
둘 다요.
집에서 왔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파양.
이게 맞아요.
아, 얘는 왜 이렇게 됐어?
잠시만.
이거 이번에 산불 때 저희 구조 나갔다가 데리고 온 친구인데, 네.
아, 아유, 얘 얼마나 아프나, 어?
음, 이게 턱도 다 녹아내리고,
음, 얘 얼마나 아플 거야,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가 만질 수가 없어.
음.
어, 괜찮아. 어, 예, 예. 어,
매번 이제 화상연고도 여기서 의약품이 따로 있어가지고 저희도 다 배워가지고 하고 있어요.
음,
수의사분들께서도 봉사 나오셔가지고 해주고 계시고, 이제 부부가 이혼하면서 한 달 동안 이제 강아지 세 마리를 집에 방치해 둔 거예요.
아, 어, 어, 어. 근데 다리 왜 그래, 다리?
후지마비 있어요.
아,
근데 한 달 동안 아무도 집에 안 들어가서 한 마리는 이제 아사 밥 못 먹어서 죽고, 두 마리는 구조가 됐는데 한 친구는 입양이 가고, 이 친구는 나이가 많고 노견이고 뒷다리가 안 좋다 보니까 입양 문의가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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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호자가 수감이 되는 바람에 쓰레기 더미 집에서 구조해왔던 친구.
야, 아유, 다 있구나. 야,
네, 정말 이제 들으면 이제 배우님도 많이 화내실 정도로 진짜 그런 사연이 되게 많아요.
음,
이 친구들도 똑같아요. 바람이 친구랑 사연이 똑같아요. 이 두 친구들 이혼하면서 갈라지면서 집에 버려져 있고, 네 마리 중에 두 마리만 데려가고 두 마리는 두고, 저희
똑같은 거네. 음, 어. 참, 두 마리는 왜 데려가고 두 마리 왜?
아빠하고 엄마를 데려간 거고 얘들이 새끼예요.
어, 어. 아, 근데 저 아이는 정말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어?
음. 이 친구는 이제 개 식용 농장에서 아마도 제가 봤을 때 자기 앞에서 친구가 좀 이제 떠나는 걸 많이 봤던 친구인 것 같더라고요.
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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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얘는 정말, 얘는, 이 아이는 참, 아.
음.
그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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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여기, 여기, 그랬죠, 그랬죠.
어, 너무 이뻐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랬죠, 그랬죠. 아이고, 그래, 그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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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나.
너무 이뻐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이제 좀 특수하게도 반려동물 미용사다 보니까 애들 이제 케어가 좀 잘 되는 편이긴 해요.
어. 아, 아, 그러시구나.
네. 예. 애들 같이 출근하고 미용하고 같이 산책하고 집에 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어,
보호소 한다 하면 좀 가난한 그게 좀 많잖아요.
어. 예, 예, 맞아요.
저희는 이제 좀 추구하는 게 가난한 보호소는 안 된다.
왜냐하면은 여기 이제 철창이 있고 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하고 이런 이런 모습을 보이면 입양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애들도 이렇게 깨끗하고 이래야
음, 오히려 같이 놀아주고 하다 보니까 즐거워요.
어,
사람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뀌는 거예요.
얘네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새로운 엄마 아빠가 나오는 거잖아. 나타나는 거잖아.
제일 맞아요.
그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제일 얘네한테는 중요한 거죠. 이거 이거 이렇게 개 가지고 주면 되죠?
음. 네, 여기, 요쪽으로 덜어서 여기 좀 으깨주시면 돼요.
조금씩 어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맞아.
이렇게 여기 턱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해서 새끼손가락으로 턱 받쳐주시면 되고, 음, 이렇게 잘 먹으면,
어, 어, 어. 아, 내가 할 수 있겠다.
네, 네네, 네, 이렇게 하고, 네네, 입에 넣고 살짝 올려주시고, 네,
주세요. 주세요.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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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자, 어떻게, 이렇게. 어, 별로?
맞아요. 이렇게, 음.
어, 됐어.
오, 맞아요, 맞아요.
어, 됐어, 됐어. 맛있었어?
오, 잘 먹나.
아유, 잘 먹네. <gasps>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어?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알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이럴 때는 좀 살에 걸렸다 생각 들고 다른 친구 먹이고 다시 한번 먹여주고 이러거든요.
어, 어.
이때쯤 되면 이제 배변 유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생식기 같은 거를 좀 톡톡톡톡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기 때는 이렇게 좀 톡톡톡톡 해서 오줌을 누여줘야 돼요.
어떻게?
어, 이렇게 오줌을 누거든요. 어.
엄마가 핥아주듯이.
어.
아, 야, 되네?
네,
네, 나와요.
어, 나오는구나.
네, 네. 이 친구 이렇게 배가 빵빵해졌거든요. 이렇게 너무 잘 먹은 거야.
어, 그러니까.
건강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먹여도 돼?
네, 이렇게 먹어야 돼요.
어?
무조건 많이 먹어야 살려야 돼요.
아니, 근데 이렇게. 아저씨, 아저씨 이제 선수 됐어. 일로 와봐. 자, 응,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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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빵빵해. 어, 얘도, 얘도 역시.
음, 네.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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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얘도 잘하시네요. 어이야, 어? 어? 여기?
음.
<laughs> 어우, 응가한다.
어, 네.
어, 응가, 응가.
네, 이거, 맞아요. 이거 잘해주셔가지고 응아를 하는 거거든요.
어,
한 뽑기마다 달라요.
네, 아, 음,
그래요?
그렇게 해도 안 나오, 안 나올 때도 많아요.
맞아요.
그럼, 그럼, 그럼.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고양이 방이 뉴스에 나왔는데 천안 고양이 학대 아시나요?
한 남성이 길고양이를 쇠막대기로 학대하는 모습이 포착돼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그 피해 묘 중 한 친구인데 이 친구가 그래서 혼자서 배변 배뇨가 안 돼서 항상 압박으로 저희가 도와줘야 되는 를 눌러서 이렇게 해서 푸시를 해야 돼요.
어, 응, 응. 아, 어, 어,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이게 꼬리를 어,
꼬리에 집착을 하셨대요. 그 학대하는 사람이 자꾸 막 뱅글뱅글 돌려서 꼬리가 빠졌더니 이제 신경이 마비가 되니까
어,
음,
똥오줌이 스스로 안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신경들이 다 망가진 거예요.
망가진 거예요. 수술도 다 하고 삼 개월에
아,
음, 진짜,
산속에 눈이 뒤덮인 데에서 발견됐어요.
음,
다리 앞다리 보면 절단이 돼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것도 올가미에 걸렸을 거라고 추정하시더라고요.
아이씨. 어, 그러면
음,
알아서 자가
이렇게 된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소독해주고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저희가 지금 구조를 하고 한 달 보름 동안 계속 수술하고 내시경하고 해서 우선은 급한 수술이나 이런 건 다 마쳤어요.
음,
네, 근데 삶의 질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음, 음. 아저씨가 드레싱 엄청 잘한다고 아저씨 아는 의사한테도 인정받은 사람이야.
<laughs>
이게 잘 안 아물 텐데.
맞아요.
응?
음, 괜찮?
잘 얘기하신 것 같아요.
아니요. 사람 많아서 좀 대인기피증 생길 것 같아요.
아니요, 비서실.
차승원님 앞에서도 꿀리지 않고 뭔가.
네. 아, 제가요? <laughs> 엄청 꿀렸어요. 여기서 다섯 마리 친구는 입양이 확정됐어요.
아, 그래?
네, 미국도 가고.
얘, 얘도야? 얘, 얘 일로 와봐.
네, 얘네도.
너 일로 와봐.
얘 제일 커요.
어떻게 됐어? 어떻게, 그래? 어떻게, 어? 어떻게 그렇게. 얘가 제일 늠름한데?
어, 맞아요. 아홉째.
그러니 얘를 잘 먹여야지.
맞아요.
아, 이거 삶아서?
네, 요거 이제 좀 썰어가지고 파프리카 썰어서.
어.
근데 워낙 잘하셔서.
어, 맞아.
나 그거 줘.
이 별명이 차주부.
아니, 저거, 저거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제 크기 한 요 정도 하면 될걸?
어, 맞아요.
어, 요 정도 하면 돼요. 잠깐만, 나와봐.
같이 하려고 했는데 너무 다 하실 줄 아셔가지고.
이거?
네. <laughs>
이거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와.
불을 키워야겠다.
네.
저기 가서. 어. 조금만 더. 어.
네.
이거는 뭐 하려고?
어, 이거 위에 샐러드 만들어서 올려주려고 그랬거든요.
이거. 아, 아, 아.
조금, 조금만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 그렇게 하면 안 익고 줘봐요, 대표님. 주세요.
어이구, 미안해.
야, 야, 야. 아유, 진짜.
어이구, 미안해. <laughs> 미안해.
어. 뚜껑, 뚜껑 다 닫아, 닫아 놓으시면.
네.
네. 끄세요. 이제 꺼, 네. 꺼, 꺼. 저걸 끄고 여기다가 담아둘게.
네.
좀 식혀놓자, 이제.
네. 자, 야외에서 먹기 너무 좋게 나오네요.
음, 딱이지 뭐.
와. 네. 잘 먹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신난다.
아니, 비계가 너무 쫄깃해. 자.
사실 저희 긴장돼서 밥을 못 먹고 왔어요.
왜?
얼마나 긴장돼요.
네.
어,
얼마나 부담스럽고.
음.
<laughs> 저희 센터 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유명한 사람 처음 만나본다, 살면서.
음. 네.
감사해요, 저희한테 와주셔서.
아유,
네.
<laughs>
저희 할, 할머니 집도 현수막 거신다고 하셨어요.
야. 아, 전부 다 사실은 행사를 하는 게 난 너무 좋다고 그랬어.
네.
음.
응. 어, 어.
싶다고 블루베리 이렇게 했는데 맞을까요? 좋아요.
내가 할게요. 어.
네네.
됐어, 이거.
좀 시원하게 먹으라고.
음.
네. 준비를 좀 했어.
조금만 더 줘도 될 것 같아. 어, 됐어.
강태는 한 게 없어, 혹시?
어, 없어. 서포트. 이게
몰라, 몰라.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삶아서 당근과 파프리카와 배와 네.
어. 뭐 한 거 없잖아. 메뉴 소개하고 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네.
이런 거는 소개할 필요도 없어.
<laughs>
이거는 메뉴라고 할 필요도 없는 거야.
네. 음.
다, 단백질하고 미네랄 같이 있으니까 애들한테 좋지 뭐.
네.
먹여볼까?
네네.
한번? 일로 와봐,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이거. 뭐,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해고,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됐어? 이거, 이거, 이거 하나 먹어봐? 이거, 이것도.
우와.
어.
나도 당근 좋아하지 않는데 잘 먹는다. 어.
뱉는데.
뱉었어.
안 먹어, 당근. 봐봐. 자, 이거야. 고기, 고기. 어, 고기. 이거. 요거. 어, 그렇지. 어.
아, 진짜.
아, 이거, 이거 뱉는다.
음.
한식 진짜 심해요.
우리 애들도 싫어해.
나 이거 먹어. 블루베리는 먹어?
안 먹을까? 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 진짜?
먹긴 먹을걸? 그죠?
조금 조금씩, 네, 먹어요.
아주 조금씩.
네, 맞아요.
어, 조그맣게.
아주 조금씩 먹어야 돼요.
어.
아, 자네.
얘나 먹여야겠다. 얘네도 잘 안 먹는 것 같아.
네네.
고기를. 어, 안 먹어, 안 먹어.
음, 자,
얘 안 먹어. 응. 알았어, 너 먹어. 그냥. 너, 너나 먹어.
또 먹어? 왜 안 먹어요? 다다 좋겠네, 오늘 포식하고.
일로 와. 일로 와. 블루베리 하나를 먹었어, 하나.
아, 진짜.
그것도 마지 못해.
<laughs>
고기에다가 싸서 주니까 <laughs> 마지 못해 먹었어.
네. 안 먹어, 알았지?
와, 와. 어? 와, 와. 와, 와, 와. 어? 와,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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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좋은 사, 상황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다행히 뭐 대표님들이 이렇게 잘 케어를 해주셔가지고 얘네를 좀 이렇게 잘 이제 사랑으로 키울 수 있는 이제 엄마 아빠가 좀 나타나면 좋, 좋겠지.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어떤 이런 일련의 일들 가운데서 좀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니었나.
아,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연예인분들 오시면 부탁드리고 싶은 게 사인 한 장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laughs> 네네네.
사인해드리지.
네, 감사합니다.
어.
네네.
어.
나중에 저희 딸한테 물려주도록 할게요.
아, 아니, 뭐 물려줄 것까지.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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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응. 응. 자, 자, 어?
아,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강태 씨도 최근에 사인 한번 하신 걸로 아는데.
구조 나갔다고요? 어,
엄청 많네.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대표님, 이 정도면 얼마나 먹어요?
어, 네. 어, 이 정도면 한 육 개월치 정도, 네.
그치? 일 년은 안 되는 거지?
네네.
어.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입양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후원금 들으시고 표정이 좋아지셨어요.
그렇- 그렇죠. 아이들을 위해 사용할 수 있으니까 기분이 좋은.
대표님, 고생하세요, 고생. 제가, 제가, 제가 고생. 아, 들어갈게요. 예, 예.
이게 지금 총 연예인 오신 이게 세 번째 적응이 안 돼요. 심장이 아직도 뛰네요. 센터가 커지려면 진짜 좀 제가 익숙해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귀, 한,
귀한 족발 한 번 먹으면 못 잊지.
족.
존나 맛있지.
가신다, 가신다. 가셔요. 진짜 멋지다.
뭐, 어, 저거 나도 저거 생각하려고. 그러니까.
사인존 등급.